안녕하세요. 당신이 보내주신 나무 위키 항목이랑 또 분석글 두 편을 바탕으로 해서요. 오늘은 요하네스 브람스 교향곡 2번 D장조 작품 73 이 곡 속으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.
네, 브람스 교향곡 중에서 뭐랄까 특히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곡이죠.
맞아요.
이게 어떻게 만들어졌는지, 또 음악적으로는 어떤 점이 좀 재미있는지, 그리고 왜 전원 교향곡이라는 별명 뒤에 또 다른 깊은 얘기가 숨어 있는지 한번 같이 파헤쳐 보면 좋겠습니다.
좋습니다. 네.
이걸 듣고 나시면 당신도 이 곡을 좀 더 풍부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.
아, 기대되네요. 바로 시작해 볼까요? 제일 먼저 이렇게 딱 보이는 게 작곡 속도예요. 아니, 교향곡 1번은 20년 넘게 걸렸는데 2번은 1877년에 그 오스트리아 페르차그에서 여름 휴가 보내면서 뭐 4, 5개월 만에 뚝딱 완성했다면서요.
네, 그렇죠. 이게 정말 놀라운 대조인데 아무래도 1번 교향곡이 워낙 성공했으니까 그 뒤에 느꼈을 자신감이나 어떤 해방감 같은 게 작용하지 않았을까 싶어요.
네. 그럴 수 있겠네요.
브람스 스스로도 이 곡을 밝고 사랑스러운 곡이라고 했거든요. 근데 또 재밌는 게 있어요.
뭔가요?
출판업자한테 편지를 보낼 때는 이걸 사랑스러운 괴물이라고 불렀다는 거예요.
사랑스러운 괴물이요. 아, 그 표현이 참 뭐랄까 의미심장하네요. 그냥 밝기만 한 곡은 아니다 이런 암시 같아요.
맞아요. 그러니까 겉으로 드러나는 아름다움 너머에 뭔가 복잡한 감정이 있다. 이걸 탐색하는 게 이 곡 감상의 핵심일 수 있다는 거죠.
그렇군요. 그럼 초연 때 반응은 어땠어요? 성공적이었겠죠?
아, 그럼요. 1877년 11월 31일이었는데 한스 리히터가 지휘하는 빈필하모닉 초연이 아주 대성공이었어요.
오,
심지어 3악장은 앙코르 요청까지 받았다고 하니까요.
와, 대단했네요.
네, 그 유명한 비평가 한슬릭 있잖아요.
네.
에두아르트 한슬릭. 이 사람이 태양처럼 따사로운 요소가 풍부해서 전문가든 비전문가든 모두에게 환영받을 거다. 이렇게 극찬을 했고요.
오,
클라라 슈만은 1번보다 훨씬 더 대중적으로 인기 있을 거라고 예견했는데 그게 딱 들어맞았죠.
진짜 명곡은 처음부터 알아보는군요. BBC 뮤직 매거진 선정 위대한 교향곡 20선에도 들었다면서요?
네, 18위로 선정됐을 만큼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죠.
자, 그럼 이제 음악 안으로 좀 더 들어가 보죠. 브람스의 전원 교향곡. 이 별명은 역시 그 푀르차흐의 목가적인 풍경, 이거랑 관련이 깊겠죠, 아무래도.
네, 맞습니다. 전반적으로 밝고 온화한 분위기가 많아요. 특히 목관악기들이 그런 색채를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하죠.
네네.
근데 이게 단순히 자연을 막 그린 그런 표제 음악은 아니에요. 오히려 그 목가적인 분위기 아래에 브람스 특유의 약간의 우수랄까 진지함 같은 게 같이 있어요.
아, 그렇군요.
음악학자 헤르만 크레츠머라는 사람이 1악장을 묘사한 표현이 되게 인상적인데, 저물어가는 태양이 숭고하고 그 위에 진지한 빛을 던지는 즐거운 풍경이라고 했거든요.
와, 그냥 마냥 행복한 전원이 아니라 아름다움 속에 약간 성찰, 쓸쓸함 이런 복합적인 감정이 있다는 거네요.
바로 그거죠. 1번 교향곡이 그 투쟁과 승리 이런 구도였다면 2번은 완전히 다른 접근이에요.
이런 복합적인 면을 잘 살리는 게 지휘자한테는 참 중요하겠네요. 곡 전체를 꿰뚫는 중요한 요소로 그 D, C#, D 기본 동기 얘기도 있더라고요.
아, 정확해요. 1악장 시작할 때 첼로랑 콘트라베이스가 아주 낮게 연주하는 이 세음 D, C#, D 이게 마치 씨앗처럼 곡 전체에 퍼져나가면서 통일성을 줘요.
아하.
모든 악장에서 다양한 모습으로 계속 변주되면서 나타나거든요. 그래서 곡 전체에 따뜻하면서도 어딘가 좀 아련한 그런 분위기를 만들죠.
이게 바로 그 쇤베르크가 브람스 음악을 진보적이라고 평가한 이유 중 하나라고요?
네, 맞아요. 그냥 멜로디를 반복하는 게 아니라 동기가 계속 발전하고 변형되는 그 발전적 변주 기법의 좋은 예시죠.
악기 편성도 보니까 튜바가 브람스 교향곡 중에 유일하게 여기서 쓰였다는 점도 좀 독특해요.
네, 맞아요. 보통 쓰는 이관 편성에 튜바가 더해져서 저음역에 좀 무게감을 더해주고 전체적인 색깔도 풍부하게 만들어요.
아,
목관악기들이 그 목가적인 느낌을 살린다면 튜바는 약간 곡에 숨겨진 깊이나 진지함 이런 걸 좀 뒷받침한다고 볼 수 있겠죠.
이런 특징들이 각 악장에서는 그럼 어떻게 나타나는지 이것도 궁금한데요. 1악장은 느린 서주 없이 바로 그 기본 동기로 시작한다고 했죠. 평화로우면서도 약간 그늘진 느낌이 있다고요?
네, 그리고 제2주제는 브람스의 자장가랑 비슷하다는 얘기도 있고요.
아, 정말요?
2악장 아다지오가 이게 D장조인데도 불구하고 가장 깊은 사색, 또 애수 이런 걸 담고 있어요. 첼로 선율로 시작해서 점점 고조됐다가 다시 싹 가라앉는 흐름이 아주 인상적입니다. 여기서도 밝음이랑 어두움이 교차하는 걸 느낄 수 있죠.
3악장은 아마 가장 유명할 것 같아요. 오보에가 연주하는 그 소박하고 우아한 춤곡풍 주제, 정말 매력적이잖아요. 근데 이게 미뉴에트나 스케르초가 아니라면서요.
네, 알레그레토 그라치오소인데 형식이 좀 독특해요. 론도 A, B, A, C, A랑 비슷하면서도 템포나 분위기가 계속 바뀌어요.
아하.
목가적인 평화로움이랑 또 빠른 스케르초 같은 부분이 막 교차하면서 되게 다채로운 표정을 보여주죠. 초연 때 앙코르 받은 악장이 바로 이 악장이고요.
그렇군요. 그리고 마지막 4악장.
분위기가 확 바뀌어서 아주 환희에 찬 축제로 끝난다면서요?
네, 그렇습니다. 조용하게 시작해서 에너지를 점점 쌓아 올리다가 그야말로 폭발적인 피날레로 가죠. 특히 금관악기들의 화려한 팡파르가 정말 압권이에요.
뭐 일부에서는 하이든 영향도 얘기하지만 역시 브람스 특유의 웅장함, 벅찬 감동 이런 게 가득 차 있죠.
아, 정말. 연주자 입장에서는 이 복잡한 구조 속에서 균형 잡기가 정말 중요하겠어요. 목가적인 아름다움과 그 내면의 진지함 사이에서 말이죠.
맞아요. 그래서 뭐 바비롤리나 클렘페러, 뵤 같은 명지휘자들이 각자 자기만의 해석으로 이 곡의 다층적인 매력을 잘 보여줬죠.
네, 오늘 브람스 교향곡 2번에 대해서 정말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봤네요. 요약을 좀 해보자면 1번과는 달리 아주 빠르게 탄생했지만 전원교향곡이라는 별명 너머에 브람스 특유의 우수함, 또 구조적인 치밀함이 숨어 있다는 점.
그렇죠. 그리고 D, C#, D 기본 동기가 곡 전체를 아주 유기적으로 엮어주고 튜바의 독특한 사용, 그리고 마지막 악장의 그 환희, 이게 참 인상적인 곡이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.
네, 맞습니다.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당신이 이 곡을 들으실 때 그냥 아름다운 멜로디뿐만 아니라 그 안에 담긴 복합적인 감정의 결, 그리고 아주 치밀하게 짜인 구조까지 함께 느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강렬함과는 또 다른 브람스의 매력이죠. 그 섬세함과 깊이를 발견하는 즐거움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.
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당신의 감상에 좀 새로운 층을 더해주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질문 하나 던지고 싶네요. 자료들이 한결같이 이 곡의 밝음과 어두움이 공존한다고 이야기하잖아요.
네.
당신이 이 곡을 들으실 때 그 묘한 감정의 교차가 가장 선명하게 다가오는 순간은 언제인가요? 그리고 정말 전원교향곡이라는 이 별명이 이 곡의 모든 것을 다 담아낸다고 생각하시는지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